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남면 원청리 청포대 해수욕장 진입하는 진입로 인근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천삼백삼십사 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천팔 평입니다. 매매토지 용도지구는 생산관리지역과 보존관리지역이 같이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본 매매토지 매매 가격은 평당 육십만 원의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칠십칠 번 국도와 근접해 있으며 칠십칠 번 국도에서 본 매매 물건을 진입하는 진입도로가 별도로 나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 물건의 물, 모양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한 필지와 노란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한 필지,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 진입하는 진입도로, 이렇게 세 필지 합하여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본 매매 물건은 청포대 해수욕장 진입하는 진입도로에서 별도로 본 매매 물건까지 진입하는 도로가 개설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인근에는 펜션과 모텔 등 여러 곳의 숙박업소가 있는 곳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매매 물건은 청포대 해수욕장 인근에 있으며 또한 매매 물건 바로 인접해서는 칠십칠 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북서측에는 달산포 해수욕장이 있으며 또한 매매 물건 동측에는 태안 기업도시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태안 기업도시는 현대건설의 자회사인 현대도시개발에서 시행 시공하는 기업도시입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의 지도입니다. 본 매매물건은 태안군청에서 남측으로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본 매매물건은 청포대 해수욕장을 진입하는 진입로에 인접해 있는 물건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본 매매물건 북서측에는 몽산포 해수욕장과 달산포 해수욕장, 그리고 매매물건 서측에는 청포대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남측에는 안면도가 있으며 또한 매매물건 남측에는 주라기공원과 마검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동측에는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태안기업도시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현대건설의 자회사인 현대도시개발에서 시행, 시용, 시공하는 기업도시로서 여의도 면적의 다섯 배 크기로 건설하는 기업도시입니다. 현재 기업도시에는 골프장 칠십이 홀이 완공되어 라운딩을 하고 있으며 또한 현재에는 아파트와 호텔 그리고 자동차 경주장을 건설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에서 각 해수욕장까지의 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매매물건에서 청포대 해수욕장까지는 오백 미터가 채 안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달산포 해수욕장까지도 이 점 삼 킬로미터, 몽산포 해수욕장까지는 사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삼 점 칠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남측에 있는 네이처월드 꽃축제장까지도 이 점 오 킬로미터가 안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남서측에 있는 마감포항까지도 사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본 매매물건 동측에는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드론 항공 영상과 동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파도여 슬퍼 말아라. 파도여 춤을 추어라. 끝없는 몸부림에 파도여 파도여 서러워 마라. 솟아라 태양아 어둠을 헤치고 찬란한 고동을 노래하라. 빛나라 별들아 캄캄한 밤을 영원한 침묵을 비춰다. 불어라 바람아, 두 높아라 파도야, 파도야. 솟아라 태양아 어둠을 헤치고 찬란한 고독을 노래하라. 빛나라 별들아 캄캄한 밤에도 영원한 침묵을 비춰다. 불어라 바람아, 두 높아라 파도야, 파도야.